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또 축복, 또 귀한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계속 이어지는 예수님의 귀한 말씀입니다. 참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제자들과 만찬을 나누시면서 하셨던 너무 귀한 말씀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소개되고 있지 않은 참 귀한 말씀들입니다. 그래서 참 요한복음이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성경이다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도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는 참 귀한 말씀인데요. 예수님이 때가 되면 내가 너희들에게 비유로 말하지 않고 모든 것을 밝히 이를 것이고 또 그날이 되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할 것이고 하나님 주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이 당시 제자들이 이해하기는 참 여러 가지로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많은 비유로 말씀하시고 또 아직 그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또 그들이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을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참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그러고 보면 우리는 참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의 이런 성경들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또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에게는 정말 밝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얼마나 우리는 예수님 믿기가 참 쉬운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지 몰라요. 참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한 것은 뭐냐면 예수를 믿는 삶 가운데 환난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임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생활을 해나갑니다만, 그러나 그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 말씀하시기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한다. 오늘뿐만 아니라 앞에서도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 예수 믿고 사는 것이 사실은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그런 경험들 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신앙생활 하는 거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많은 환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게 돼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이 예수님에 대해서 호의적이고 복음에 대해서 호의적인 세상이 아니고, 세상이 하나님의 어떤 그 공의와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 죄와 악이 관영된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 말씀대로 산다고 하는 게 사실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요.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어저께 이제 제가 구역장님들과 함께 좀 만남을 가졌는데요. 구역장님들이 귀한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애를 쓰시고 또 그런 과정 속에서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이렇게 나누어 주실 때 참 제 마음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참 주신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데 여러 가지 환경 속에 참 많은 어려움들을 경험하고 계시는 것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정말 주의 뜻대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요, 우리에게 반드시 승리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시기를 세상에서는 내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우리가 믿음으로 따라가고 있는 그 예수님께서 세상을 결국은 이기셨습니다. 비록 예수님이 여기도 말씀하셨지만 제자들도 다 떠나고 혼자 내버려둔 그런 참 어렵고 외롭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있었지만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이 그분과 함께 하셨고 결국 그 고통과 죽음의 시간들을 넘어서 사탄과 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고 따라가는 예수님이 결국은 승리하신 승리자이시기 때문에 그를 따라가는 우리들도 결국은 승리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일 중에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여러 가지로 갈등이 있고 힘든 일이 있지만 그래도 분명한 사실은 이 길 끝은 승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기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함이라. 평안을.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또 주님 주신 사명 감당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을 살면서 많은 어려움들과 아픔이 있겠지만 그래도 주님 바라보시면서 평안을 누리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애통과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어려움들이 변하여 영광의 면류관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승리의 날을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그날에 그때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날 그때가 우리에게 반드시 올 것이고 그래서 주님 주시는 놀라운 승리를 만끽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큰 기쁨을 반드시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온 성도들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이 길을 반드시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고 따라가는 예수님, 이 세상에서 승리하신 예수님이시고 그 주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주님 바라보면서 믿음의 길, 또 신앙의 길, 사명의 길을 걷기 위해서 애를 쓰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 다가온 여러 가지 삶의 환경 속에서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주님 도우시고 함께해 주셔서 정말 주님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모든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지고 우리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주의 도우심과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언젠가 반드시 우리 주님 예비하신 승리와 기쁨의 날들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 온 성도들과 함께 해주시고 영육혼을 지켜주셔서 육신적으로도 강건하게 하시고 모든 질병들이 치유되게 도와주시고 저들의 가정과 삶을 보호하여 주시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크신 은혜로 오늘도 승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